자, 오늘은 어, 제 건물 중에 가장 그 큰 규모의 건물인데 마흔여덟 개, 마흔아홉 개짜리의 어, 원룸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이렇게 조합되어 있는 건물인데 거기에 창고가 있어서 창고에 짐 좀 넣을 겸 정리 좀 할 겸 왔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이게 지금 뭔지 한번 구입한 걸 한번 뜯어서 이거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뭘 샀는지 기억도 안 나네. 아, 욕실. 이게 방 손잡이에요. 방 손잡이인데 원룸에는 손잡이가 사실은 많지 않죠. 방이. 이거는 내부 방에 키가 없는 손잡이 아시죠? 네, 이렇게 버튼 누르면 잠기는 욕실 손잡이. 욕실 손잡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버튼 달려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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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에 이게 이거 누르면 잠기는 그런 손잡이 있잖아요. 그건데 그냥 살 때 이게 저번에 다 썼길래 제가 세 개를 사놨어요. 이게 사실은 우리 가정집에 보면 욕실 손잡이 고장 잘 안 나죠. 사실 저도 저희 집도 욕실 손잡이가 고장 나서 갈아본 적은 사실 없거든요. 근데 원룸에 고장 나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제가 이제 알았어요. 이게 제 건물 중에 특히 화장실 손잡이가 자주 고장나는 건물이 있더라고요. 이게 알고 봤더니 화장실이 너무 작아서 샤워를 하게 되면 그 물이 이 문에 닿아요. 문에 튀겨요. 그러면 그 문을 타고 흘러서 이 욕실 손잡이 안으로 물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안에가 이제 고착되거나 이제 삭아요. 그래서 그런 집에 특히 그 화장실이 좀 커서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는 집은 잘 고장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낡은 형태의 집이 있는데 방의 구조가 좀 작아가지고 그 방에만, 그 건물만 특히 이 손잡이가 자주 고장나서 요즘에 이제 발라주고 이제 교체하고 거기 주변에다 실리콘도 좀 쏴주고 그렇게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저 손잡이도 뭐 사실은 몇천 원 하는 거라서 뭐 쓰레기 이따가 버릴 거니까 내놓고요. 이것도 쓰레기 빈 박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쪽에는 뭐 여러분 아마나 변기 카바예요. 변기 카바. 우리 변기 카바가 두 종류가 있어요. 대형이 있고 중형이 있어요. 그래서 변기 카바가 옛날 소형 원룸 건물에는 변기 사이즈가 좀 작았고 요즘 건물 사이즈는 좀 약간 컸는데, 뭐 옛날 변기는 좀 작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이 좀 작은 구조에는, 근데 요즘에 방이 작아도 변기가 이제 대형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변기가 옛날 건물 제가 갖고 있는 거에 두 건물은 그 중형 사이즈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변, 변기 시트, 이게 사실은 변기 시트는 사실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어, 기분 나쁘잖아요. 삭은 거, 낡은 거 이런 게 이 사용하기가 좀 남이 썼던 거 쓰기가 좀 뭐하니까 웬만큼 좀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아예 그냥 새 거로 바꿔버리고 비닐 자체도 띄지 않고 그대로 놔줘요. 그러면 세입자가 어, 새 거로 바꿔놨구나, 좀 주인이 좀 배려해 주는구나, 뭐 이런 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교체하게 되면 비닐도 안 떼고 그대로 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싱크대에 보면은 이제 수전이라고 하나요? 원홀로 돼 있는 수전. 요거 요거 이제 고장이 나는데 사실 이게 다 고장 나진 않고요. 요 헤드가 고장 나는 경우가 많, 많아요. 그래서 실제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헤드도 몇 개는 별도로 단품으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어디가 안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세입자가 정확히 말을 못하니까 그냥 새 걸 하나 가져가고 단품도 가져가요. 가져가서 상태를 보고 헤드만 바꾸는 경우가 있고, 여기 안에 있는 호스만 바꿔주는 경우도 있어요. 호스가 어, 요 호스만 바꿔, 이 안에 호스가 들어가거든요. 호스만 바꿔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여기 안에 자바라가 있는 거잖아요. 호스만 바꿔주는 경우도 있고, 요것만 바꿔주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 호스만 꺼내 썼다 그러면 나중에 와서 여기다 호스를 더 넣어서 한 세트를 준비해 놓는 거죠. 그냥 한 세트를. 음, 이거 같은 거네. 같은 거고, 여기 양변기 세트거든요. 우리 변기 보면은 변기에 부품들 들어가잖아요. 양변기 부품인데, 여기 보면은 양변기 부품, 이게 하나가 인터넷으로 사면 팔천 원, 철물점 같은 데서 가면은 한 만 원에서 팔천 원 정도 받는데, 요거 한 세트 정도 갖고 있으면 변기가 뭐 샌다는 둥, 뭐 레바가 안 된다는 둥, 뭐 이러면 이제 갈아주고는 있는데, 실제 여기서 실제 구십구 퍼센트는 여기에는 없나요? 끈이, 끈은 차에 있나? 그 구슬같이 생긴 끈이 끊어져요. 이 끈, 요 끈이에요. 사실 요 끈이 끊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끈은 어, 인터넷으로 사면 뭐 백 원, 이백 원밖에 안 해요. 뭐 그래서 택배비가 더 비싸지. 그래서 요거는 많이 사놓고 그냥, 어, 창고에 여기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여러 개 주고 직접 갈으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 보관하고 있고요. 요게 <clears throat> 우리 가정집에 쓰는 힌지인데 두 종류가 있거든요. 힌지가. 음, 우리 싱크대는 요 사이즈일 거예요. 싱크대는 요 사이즈고, 욕실장 같은 경우, 요런 욕실장 있잖아요. 욕실장 같은 경우에는 요 작은 사이즈. 그 다음에 우리 싱크대 같은 데 쓰는 경우는 좀 큰 사이즈. 요 두 가지면은 다 돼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하나하나씩 이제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욕실장 같은 데가 쓰다 보면은 안에가 습기가 차서 이렇게 여기가 녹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녹난 데다가 이렇게 수건 같은 거 넣어놓는 게 되게 좀 기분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힌지만 교체해 주는 경우도 있고, 사실 이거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서 그냥 좀 이렇게 사갔다 낡았다 그러면 이제 아예 바꿔주죠. 근데 이거 왜 안 버리고 뒀냐면, 가끔씩 요게 이제 저희 건물에 오십 개, 오십 개의 호에 이게 이 똑같은 모델이 들어있는데 가끔씩 유리 한 장 깨먹는 사람이 있고, 요 문짝 하나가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까봐 한 세트 정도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혹시 뭐 써먹을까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저희 원룸에 쓰는 삼십이 인치짜리 티비, 티비도 한 두 세트 정도 갖고 있죠. 그래서 티비는 뭐 저렴한 모델로 그냥 뭐, 어, 메이커 아니어도 되니까 그냥 저렴한 모델로 이제 비치해두고 있다가 고장났다 그러면 가져가 쓰라고도 하고 제가 교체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는 티비 진열장, 그러니까 원룸에 보면 이렇게 그 티비 올려놓는 장식 테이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 두 세트 보관하고 있는 거고, <clears throat> 요 부분은 어, 한반도 철망이라고 써 있는데 요거는 방충망이에요. 방충망. 그래서 제가 방충망이 고장났다 그러면 가서 갖고 와서 실제 교체를 해주고 있죠. 방충망. 그리고 요 롤러로 끼면은 요거 뭐 천오백 원인가? 이 방충망 살 때 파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그냥 끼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이것도 직접 해줘. 근데 방충망 같은 거 하나, 뭐 큰 문 같은 거 하나 하려고 그러면은 팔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막 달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가 사서 그냥 교체하면 돼요. 그래서 물론 아우 이거 원룸 관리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야 돼. 저는 호수가 많아서 많이 갖고 있는 거고, 실제 이렇게 건물을 갖고 계신, 있으신 분들 보면은 이런 창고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근처 가서 필요하면 철물점에서 사시죠. 그럼 편하잖아요. 그, 거기 철물점이 자재 창고잖아요. 필요한 만큼만 사서 쓰지만 저는 지금 규모가 많으니까 살 때 지금 여러 개 쟁겨놨다가 아낌없이 부품을 교체해 주는 거죠. 그러면 갈 때 그때 그때 살 때마다 비용 많이 든다 생각 안 하고 그냥 고장났다 웬만하면 뭐 안 좋다 그러면 아예 바꿔줘요. 아예 그냥 새 걸로. 그래가지고 그래야 점점 건물도 어, 노후도도 이 빨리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새 건물처럼 보이게 하려고 웬만하면 새 걸로 많이 바꿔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샤워기, 샤워기 헤드 이런 거 뭐 차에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요게 요거죠.
요거 헤드죠, 요거 헤드. 헤드만 고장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것도 여러 개 보유하고 있고요. 어, 이거 팝업 떨어졌네요. 팝업 좀 사놔야겠다. <clears throat> 원룸 건물 에이에스 부품 중에 가장 많이 고장나는 게 이거예요. 사실 고장났다기보다도 이거를, 어, 이게, 어, 팝업이라고 하네. 팝업이라고 써있네. Pop-up. Auto pop-up, auto screw pop-up인데, 이게 옛날에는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 있는 팝업이 아니었고, 이게 이렇게 지금 만만한 사다리꼴 나사의 형태가 아니었고 촘촘한 나사가 돼 있는 너트 형태였어요. 그래서 공구가 없으면 이걸 못 풀어요. 그리고 이 세면기에 카바가 있으면 이걸 풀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요즘 팝업은 그래서 요 스크류 타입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사시게 되면 손으로도 이게 돌릴 수 있으니까 안에 깊숙한 데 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풀어지는데, 어, 이게 나사로 돼 있는 녀석, 그 너트로 돼 있는 녀석, 육각 너트로 돼 있는 거는 풀려면은 그, 그 도기 그 하부를 뜯어갖고 이렇게 빼놓고 이걸 분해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이걸로 무조건 사고 있고요. 이 녀석은 또 좋은 게 이렇게 빠져요. 옛날 모델은 안 빠지는 게 있었는데 이게 빠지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빼갖고 머리카락 낀 거 빼내고 다시 넣으면은 오래 사용하는데 이게 그냥 막혀서 안 된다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입자 나가면, 그리고 이런 거 이렇게 파손돼갖고 이거 안 눌리면 그냥 안 누르고 써요. 집주인한테 뭐 고쳐달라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내가 집 나가고 나서 가보면은 이제 이게 안 되는 경우들이 이제 많아요. 근데 그거를 일일이 세입자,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이거 고장났으니 고쳐주세요라고 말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냥 뭐 요즘 물 담아서 세수하는 사람 많지 않으니까 그냥 흘려보내고 막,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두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저번 영상에서도 요것만 교체했거든요. 요, 요, 여기 앞에 들어있는 게 이거예요. 이걸 낱개로도 팔고 있어서 요거 교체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형태에 따라서 좀 길이가 다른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두 개 정도 다른 건물에 요게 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모해놨다가 팝업을 좀 더 시켜놔야겠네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제 차에 하나 있어서 총 세 개 있는 것 같은데 어, 좀 보관해야 될 것 같고, 이쪽에 뭐가 있나요? 어, 여기는 샤워호스. 샤워호스 이거 많이 터지죠. 어, 그래서 이거 샤워호스 많이 갖고 있고, 샤워호스도 없네. 아, 메모 좀, 아, 샤워호스 이쪽, 이건 아닌데, 이건 샤워호스가 아니야. 제가 좀 메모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팝업하고 뭐 이런 건 뭐 간단한 뭐 우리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이거 다이소에 천 원이에요. 이런 것 좀 여기저기 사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앵글 밸브라는 건데, 이게 사실 오래된 건물에는 이게 동작이 안 돼요. 이게 뭐냐면 어, 수전 밑에 있고요, 변기 밑에 있고요. 거의 집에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근데 싱크대 밑에도 이게 있어요. 그래서 한 집당 한 다섯 개 정도 들어갈 거예요. 변기는 온수만, 온수가 안 들어가니까 하나 있고, 어, 샤워기 쪽, 아, 세면대 두 개, 그다음에 싱크대 두 개 정도 있어요. 최소한. 근데 이게 항상 열어놓고 쓰, 쓰는데, 여기가 이제 잠그면 안 잠기는 경우들이 오래되면 그래요. 이 아내가 사과가지고 한동안 안 쓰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샌다 그러면은 이제 메인 밸브 잠그고 요걸 교체해 주죠. 그래서 여기서 뚝뚝뚝뚝 새거나 이런 데서 뚝뚝뚝뚝 가끔씩 똑똑똑똑 떨어지는 건물들이 있거든요. 오래된 건물은. 그러면 물세는 내가 내는 거니까 이게 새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는 많이 보관해 놨다가 바꿔줄 수 있으면 바꿔주고 있어요. 요거는 경첩인 것 같은데요. 음, 문 경첩. 이 가끔씩 화장실 문 같은 거 아까 얘기했죠. 녹 잘 나는 핸들 도어락, 핸들 도어락 녹 잘, 잘 나는 데 가면 이 경첩도 녹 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것만 교체해 주는 거예요. 이게 뭐 아주 간단해요. 교체하는 거는 뭐 일도 아니니까. 그리고 음, 이건 뭐죠? 음, 이것도 뭐 옛날 썼던 손잡이인데 뭐 좀 아까워서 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게 뭔지 아시죠? 락커. 이제 문 자동으로 다 닫히게 해주는 거. 이것도 이제 가끔씩 고장 나가지고 한, 한두 개 정도 지금 하나는 썼던 거고요. 하나는 새 걸로 하나 갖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뭐 바퀴벌레 약 같은 거 있고, <clears throat> 요거, 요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게 담배 냄새가 윗집에서 올라올 때 쓰는 거거든요. 전동 댐퍼도 이게 댐퍼라고 하는데요. 이게 싸진 않아요. 이거 싸진 않은데 이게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기존에 요거는 이제 실리콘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게 효과가 좋은데, 워낙은 이런 식의 댐퍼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근데 이거는 다른 데서 환풍기를 틀면 이게 열려요. 열려서 냄새가 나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이거를 바꿔줬더니 새 거로 바꿔줬더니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덴포를 사서 또 해줬는데, 이거 역시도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나는 안 틀었는데 다른 데서 환풍기를 틀잖아요. 그럼 이게 열려요. 이렇게 살짝 열리면서 냄새가, 담배 냄새가 되게 역류하더라고요. 그래서 역류하는 집에 어우 자꾸 어우 담배 냄새 나서 못 살겠어요. 아, 이거 어느 놈에서 이렇게 담배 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면 제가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로 바꿔줘요. 그럼 요거로 바꿔준 다음부터는 담배 냄새 난다는 소리는 안 났어요. 요건 좀 비쌌던 것 같아요. 이게 만 오천 원인가 좀 비쌌어요. 그래서 요 녀석이 제일 좋더라고요. 저도 인터넷에서 뒤져가지고 샀는데 말랑말랑 해가지고 웬 아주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빨아 당겨도 이게 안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이 녀석은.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유튜브 하시는 철물점 전문가들이 추천해 준 건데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냄새가 난다 그럼 요거를 이제 바꿔주고 있어요. 음, 요건 도배했을 때 쓰던 용품인데 요즘에는 안 쓰고 있고, 여기 이제 시트지. 시트지 아시죠? 시트지? 시트지. 이제 건물에 어, 이 진한 이게 무슨 색이라 그래요? 이 시트지를 쓰고 있는 데가 있어서 요거를 좀 한 롤 사놨고요. 요거하고 드라이하고 요게 있으면 되죠. 요거 있으면 붙일 수, 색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시트지 대충 붙여놓고 드라이로 쑥 해가지고 이 파란색 막대기로 쭉쭉쭉 피면은 이쁘게 돼요. 저도 많이는 안 해봤는데 아주 완벽하게는 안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흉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건물도 요런 색깔도 쓰거든요. 이것도, 이건 다이소에서 아마 삼천 원 주고 샀네요. 다이소 주고 삼천 원 주고 사놨고 조금 쓰고 그냥 다시 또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색깔하고 요 색깔 두 색깔만 제 건물에는 있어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필요하면 이렇게 가져가서 해주고. 두 번째 박스는 뭔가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지난주에 사놓은 건데 제가 이 건물을 올 일이 없어가지고 요즘에 방이 잘 안 나가가지고 이 건물에 올 일이 없어요. 아니, 박스만 크네. 뭐야 이거. 뭐지? 아, 이게, 아, 이건 좀 아까워요. 좀 아까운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세면대 고정할 때 쓰는 부품이에요. 세면대 고정할 때 쓰는 부품인데 사실은 제가 이거를 산 거는 이 와셔 때문에 샀어요. 이 와셔 때문에. 이거는 필요 없는 거야, 사실은. 이거는 필요 없어. 요거 때문에 산 거예요. 이거, 요것만 따로 안 팔아가지고. 근데 워낙 얼마 안 해요. 이거 뭐, 천 원, 천오백 원 이렇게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아, 삼천 원인가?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부품이 필요해서 가끔씩 변기가 덜렁덜렁 거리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삭아가지고 깨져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너트가 덜렁덜렁덜렁 거려요. 요 너트가. 너트가 이게 스텐, 서트로 되어 있는, 스텐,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너트인데, 이게 이제 헛돌고 이제 덜렁덜렁 거리고 있어요. 여기 뒤에 있는 건데 이게 부러졌으니까 이것만 남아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제가 다시 그걸 빼가지고 요거 껴가지고 다시 잠가주면은 돼요. 근데 이것만 그냥 잠그면 이게 쇠니까 실컷 잠그면 이제 도기가 깨지죠. 그래서 이게 중간에 이제 신축성 있는 재질로 고무하고 이렇게 같이 껴가지고 이렇게 잠궈주면 돼요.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사는 건데 이걸 이제 버려야 되는 거죠. 제가 세면대를 갈 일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저번에 한번 가긴 했는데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쩔 수 없이 샀어요. 요거는 세 개 정도만, 세 개 정도만 내 차에 갖다 놓고 나머지는 여기다가 보관하는 걸로 할게요. 아, 지저분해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요거 방충망 낄 때 쓰는 거. 방충망 낄 때, 요 방충망 낄 때 테두리. 이게 이제 사실 기존 거 뺀 거 써도 되는데 그래도 이왕 해주는 거 새 걸로 달아주면 또 이쁘잖아요. 이거 늘려가면서 이렇게 끼면 돼요. 그리고 요 녀석이, 어, 줄눈. 사실 잘 못해요. 근데 줄눈 시공할 때 쓰는 거예요. 그 하얀색 그 우리 타일에 줄눈 이렇게 떼껴 있거나 이렇게 파손되고 있는데 쓰는데, 사실 떼낀 거를 이거로 하는 목적은 아니고, 어, 파여가지고 물이 셀 것 같은 그런 요소들이 있는 구석이 있거든요. 파여가지고 여기로 물이 새면 어떡하나 이런 부분에 이거를 이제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건물에 이제 대리석 같은데 틈도 어, 파인 경우에는 이거로 발라가지고 고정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빈 박스 버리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낙스예요. 낙스. 이천 원짜리 낙스인데 사실 뭐 좋은 거 쓸 필요는 없고요. 이게 뭐 다이소 가서 그냥 저렴한 모델로 사서 두고 있는데, 어, 담배 찌든 거나 이런 것들 제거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곰팡이 핀데, 이제 도배지 같은데 곰팡이 펴 있는데 이 낙스를 분무기에 담아가지고 뿌려주면은 쫙 흘러내리거든요. 바로는 안 흘러내려도 한 삼십 분 정도만 뿌려놓고 좀 딴 데 가서 있다가 오면은 싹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 이제 사용하고, 곰팡이가 펴 있는 상태에서 바로 도배를 해버리면은 이, 이걸 붙여버리면은 그 안에서 계속 곰팡이가 피니까 저거를 이제 제거를 하고선 하는 거죠. 또 싱크대에, 어, 세면대 같은데 곰팡이 물이 많이 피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은 이걸 바로 뿌리지 않고 휴지 이렇게 깔아놓고 뿌려놓으면은 싹 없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고 있고요.
어, 이 정도 말씀드리면은 원룸 자재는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는, 어, 저는 많은 거예요. 이게 많은 거고, 제가 알고 있는 건물주 사장님들이 가끔씩 저한테 뭐 있어? 그러면 어, 가져가서 쓰세요. 쓰고 갖다 놓으세요. 이래가지고 이 창고를 많이 이용하시고, 그리고, 그리고 공인중개사분들도 사장님 뭐 좀 하나 갖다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와서 <laughs> 갖다 쓰고 또 채워놓기도 하고 이렇게 해요. 서로 뭐 상부상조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 이거를 그냥 뭐 주, 뭐, 뭐 그렇다고 모든 공인중개사한테 공개하는 건 아닌데, 뭐 어느 관리하는 공인중개사들한테 이렇게 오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 부족한 거 채워놓고, 어, 그러면 이제 가끔씩 공인, 제가 못 가는 경우에 공인중개사가 와서 건전지 가져가서 부어놓고에다가 달아준다든지, 뭐 샤워 호스 같은 경우, 어, 뭐 새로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어, 샤워 호스 이거 끊어졌는데, 그러면 본인이 그냥 여기 비밀번호 아니까 와서 가져가서 달아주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주로 좋아하는 공인중개사님들은 남자 공인중개사님을 좋아해요. 그래서 남자 공인중개사님들은 이런 거를 거의 다 대부분 해줘요. 그리고 새로 방 들어오고 나가고 그러면 꼭 들어왔을 때도, 세입자가 들어왔을 때도 한번 가서 확인해주고 뭐 문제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주는데, 어, 꼭 남녀의 차이는 아니겠지만 여성 공인중개사님 대부분, 어, 이런 서비스는 사실 좀 어렵잖아요. 여성분들은 잘 못하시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남자 공인중개사님을 굉장히 좀 좋아하고 가급적 많이 매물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편하고, 가끔씩 제가 이제 없는 경우가 있고 안 가더라도 공인중개사님이 알아서 이제 좀 고쳐주시고 교체해주시고 뭐 이런 부분을 해주시고, 그리고 가끔씩 또 어떻게 교체하는 거예요? 다른 건물, 본인이 다른 건물 할 때 이거 어떻게 바꿔요? 그럼 어, 스패너 가져가서 해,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제 창고를 공개하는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사실 뭐 크게 도움은 안 될 거고, 이거 보면은 와, 이렇게 많은 걸 갖고선 운영하고 있단 말이야, 아우 진짜 불편해서 안 돼, 이거 하라고 올린 영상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물을 갖고 있거나 한다면 이런 요소들 정도 갖고 있으면 건물 운영하는데 크게 문제 없을 거다라고 제가 갖고 있는 자재를 오픈한 겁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